안녕하세요. 거성세탁소 김정남실장입니다. 오늘은 청바지 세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청바지 많이 입잖아요. 이제 짙은 색 같은 경우는 이제 때도 잘 안 타고 이제 많이 입는 의류인데, 이제 세탁을 자주 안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왜 세탁을 안 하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막 물이 많이 빠진대요. 청바지에서 세탁하고 나면 물 빠짐이 심해서 세탁했는데 물 빠져서 못 입게 됐어요. 엄마가 물에 뭐 가루세제 빨았는데 하얗게 갈라지고 막 색상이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청바지 같은 경우 짙은 색 같은 경우는요, 손세탁으로 하는 게 제일 좋고, 포인트는 빠르게 세탁하고 뒤집어서 탈수하고 약하게 탈수하는 게 포인트예요. 중성세제로 빠르게 하시고 헹굼하시고 헹굼 탈수한다는 식으로 생각하시고 세탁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세탁기에 돌려서 계속 돌아가게끔 본세탁을 돌리시면 위험하고요. 빠르게 전처리 하신 다음에 헹굼 탈수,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세탁이 되고, 탈수하실 때는 약탈수, 제일 약한 탈수, 제일 약하게 탈수하시고, 강하게 탈수하시게 되면 꺾임 현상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약하게 하시고 뒤집어서 탈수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청바지 세탁하는 방법을 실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 보시죠. 이제 세탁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은 준비물은 미지근한 물, 뭐 찬물 섞인 거하고 미지근한 물 한 30도 정도 물에다가 중성세제는 종이컵 한 4분의 1 정도만, 4분의 1 정도만 중성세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시고, 지저분한 부분들을 소매, 주머니 있는 부분, 그리고 무릎 부분, 밑단 부분은 솔로 살살 문질러 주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바로 흐르는 물에 한번 헹굼해 주시는 거예요. 집에서 담그지 마시고 그냥 흐르는 물에 헹궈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흐르는 물에 헹궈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담금하시면 물이 빠지기 때문에 거기에 뭐 담근 물에 뭐 소금 넣고 막 그렇게 하는 말이 많은데, 그렇게 하시면 번거롭잖아요. 그냥 이렇게 더러운 부분만 문질러 주시고 흐르는 물에 헹궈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자크도 잠가 주시고요. 손을 빼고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물 빠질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루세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알칼리 세제도 사용하시면 안 돼요. 물 빠짐이 정말 심해요. 짙은 색 같은 경우는 가루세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가게도 중성세제로만 오로지 문질러 주시고, 이렇게 해서 접으신 후에 세탁기에 헹굼 탈수 물 받아놓고 헹굼 탈수만 할 거거든요. 헹굼 탈수하고 탈수는 약으로 꼭 맞춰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접은 상태에서 세탁기로 가는 모습, 세탁기에서 돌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아까 헹굼 제가 흐르는 물에 씻고 나서 세탁기 오셔서 여러분 세탁기 드럼 세탁기 같은 경우는 이제 청바지 하나 넣어주시고 반대쪽에 수건 하나 넣어주시고, 왜냐면 하나만 돌아가게 되면 탈수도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에 수건 하나 넣어주시고 헹굼을 할 거예요. 헹굼 세탁을 할 거예요. 헹굼 하실 때 탈수는 제일 약하게, 여러분 거 세탁기에도 탈수를 줄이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저희도 탈수 버튼 되게 작게 약하게 돌아가게끔 하거든요. 세탁도 속도도 회전하는 속도도 줄였어요. 이렇게 저는 한 30초 정도만 돌려줘요. 이 헹굼 탈수 30초에서 1분 정도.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잖아요. 집에 있는 드럼 세탁기로 한 1분이나 30초 정도 돌아가게끔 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지금 30초 됐거든요, 헹굼을. 그리고 저는 탈수를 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탈수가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세탁소 사장님들도 이런 식으로 세탁을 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안 하고 막 세탁기에 돌려버리면 탈색도 일어나고 물 빠짐 현상도 일어나고 다른 옷이랑 돌리면 또 이염도 잘 돼요. 이렇게 세탁하시면 이염 걱정도 없고 오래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아까 짙은 색 같은 경우는 때도 잘 안 보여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세탁해 주시면 돼요. 맹물로 전처리 하시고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고 30초 이렇게 해서 탈수해 주시면 일주일에 한 번씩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세탁비도 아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 이게 귀찮다 그러면 세탁소에 맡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탈수, 저는 세탁 헹굼을 30초밖에 안 했거든요. 3초 1분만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고 입으시면은 청바지 세탁 최고 좋고 까짐 현상도 없고 문제도 안 일으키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런 방식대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좋아요.
탈수를 약하게 하고 나온 청바지예요. 여러분 드럼 세탁기 같은 경우 헹굼 탈수 하시잖아요. 탈수가 이제 탄력을 받아서 돌아가게 되면 30초에서 1분만 탈수하시고 멈춤하시고 꺼내시면 돼요. 너무 오래 돌아가도 안 좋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저도 짧게 탈수를 했어요. 이렇게 하시고 털으니까 구김도 별로 없어요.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뭐 갈라짐 현상도 없고 까짐 현상도 없거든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무 이상 없이 이대로 건조만 시켜주시면 돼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